자, 요번 미션도 1대1 미션. 이번 장에는 1대1 미션이 좀 많아요. 자, 사이토 요시타쓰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처럼 거친 파도 이용해서 좀 잡으시면 편해요. 자, 버프 다 바르고 총으로 시작. 자, 요 찌르기 같은 거 좀 조심하고, 자, 눕히고 다시 기절시키고, 자, 조병월 다시 한번 눕히고 조병월. 아, 생각해보니까 지난번에는 거친 파도를 못 썼었네요. 아무튼 거친 파도 이용해서 이렇게 때리고, 자, 이제 요괴화 쓰게 되면, 자, 뒤로 빠지면서 인술 한 3번 정도 날리면 알아서 뻗을 거예요. 안 맞았다. 자, 마무리. 자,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